안녕하십니까, 천음태공입니다. 이거 장소는 굉장히 춥습니다. <laughs> 막 여기 올 겨울에 들어와서 추울 때는 막 영하 막 12도, 13도 막 이렇게 떨어집니다. 막 물을 막 꽁꽁 얼어버리고 냇가 막 얼어버리고 막 그럽니다. <laughs> 근데 오늘은 그래도 좀 더 덜 추운 편입니다. 이렇게 약간의 차가운 공기가 바람을 타고 이렇게 불어줄 때, 굉장히 정화가 잘 됩니다. 그리고 이 제가 머물고 있는 이 공간적인 장소에서 나오는 기운들, 그런 기운들과 겹쳐졌을 때 그냥 뭐 특별히 명상을 하지 않고 호흡을 하지 않고 기도를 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기도를 하는 효과와 같은 효과들이 나타나고, 명상을 깊이 하는 효과가 나타나고, 또 호흡 수련을 깊이 하는 뭐 그런 효과가 많이 나타나는 그러한 공간적인 힘이 좀 있는 곳이에요, 이 장소가. 많은 분들이 이제 명상도 하시고 마음 공부도 하시고 또 호흡 수련도 하시죠. 그리고 또 저희와 같은 이 천음 수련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물론 천음 수련은 아니지만은 그것도 비슷한 만트라 수련, 진언 수련, 뭐 주문 수련, 경전 수련, 또 나름대로 열심히 기도 생활 하시는 분들, 이분들도 다 수련자입니다. 기도자들은 수련자들이에요. 언어만 좀 다르죠. 언어만. 사용하는 언어가 달라서, 저는 기도합니다. 어떤 분들은 또 공부한다고 그러죠. 공부합니다. 어떤 분들은 또 수행한다고 그러죠. 수행자입니다. 다 같은 비슷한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같은 길을 가고 있는 사람들이죠. 같은 길을 가고 있는 사람들. 이러한 수련자의 길로 들어서서 가시거나 또 아직 내가 수련자가 아닌데 일반적인 삶을 살고 있는 그러한 세속적인 삶을 영위해 나가고 있는 분인데 영가로부터 좀 고통을 받고 있다. 영가들에 의해서 내가 좀 긴 시간 동안 힘들어하고 있다. 즉 정상적이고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사람들보다 내가 더 영가들로 인해서 좀 힘들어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이나, 내가 수련을 하고 있는데 나한테 영가 장애가 있는 것 같다, 영가 장애가 있다 라고 판단되어지신 분들, 이러한 분들은 정말 수련을 하셔야 돼요. 수련을 꼭 수련하셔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은 수련을 안 해도 괜찮아요. 근데 영가장애가 있다라고 판단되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정말 100% 수련하셔야 돼요. 그 수련 중에서도 세상에는 많이 알려져 있는 수련은 이제 명상이죠, 명상. 그러나 명상이라는 것은 수련이라고 표현하기에는 뭔가 너무 많이 부족해요. 많이 부족하죠. 왜냐하면 명상은 그냥 쉼에 가깝습니다. 쉼. 쉬어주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이 요즘 현대인들이 좋아하는 용어로 말하면 힐링, 힐링. 여러분들이 세속 속에서 막 살아가다 보면 인간관계에 의한 것들, 부딪힘이 많잖아요. 갈등, 상사와의 갈등, 동료와의 갈등, 직장 내에서의 갈등, 사업하는 와중에서의 갈등, 장사를 통해서 손님들 간에 받는 스트레스, 많은 스트레스, 이 스트레스를 좀 쉬어주는 것, 이게 명상이에요. 명상. 명상이라 해서 어디 특별한 장소에 가서 또 고요하게 분위기 좋게 만들어진 데서 딱 이렇게 정자세하고 눈 감고 촛불 켜놓고 이렇게 한 것만 명상은 아니에요. 그것도 명상인데, 명상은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공기 좋고 이렇게 물 좋고 바람도 이렇게 시원하게 불면서 머리가 맑아지고 시원해지고 이렇게 산책할 수 있는, 산책하는 거, 이것이 명상이에요. 명상. 쉼이잖아요. 머리가 쉬어지잖아요. 온갖 잡생각이 사라지고 그 시간만큼은 내가 이렇게 겪었던 수많은 세상사에서 겪었던 갈등적 요소들에 의한 번뇌가 사라져요. 물론 심한 번뇌는, 아주 강렬한 번뇌는 이제 그 정도 갖고 안 사라지죠. 근데 이제 명상, 쉼을 통해서도 잘 그 명상의 효과를 얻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영가로부터 어떤 방해를 받거나 영가들이 나를 괴롭히는 경우, 우리가 일반적으로 영가장애라고 하면 매우 심하고 극심한 어떤 상태에 빠져서 정상적인 삶을 살지 못하는, 즉 정신병적인 상태에까지 이르는 것만을 영가장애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그 정도의 영가장애는 영가장애에서도 매우 심한 거예요.
일반적인 영가장애들은요, 영가장애를 겪으면서도요, 우리가 얼마든지 삶을 영위해 나갈 수 있어요. 직장생활도 할 수 있고요, 장사도 할 수 있어요. 제가 이제 그런 경우를 보죠. 어떤 약국인데 이제 우연히 약이 필요해서 약을 사러 갔는데, 아, 약사분이에요. 약사분인데 그 약사분을 딱 뵈니까, 얼굴을 보니까, 아, 영가 장애가 있는 분이에요. 그 정도면 병원에 가면 우울증 초기 정도의 진단을 내릴 거예요, 의사들이. 근데 얼굴에 그 기운들이 서려 있기 때문에 저희 같은 사람은 그 사람은 보면 알아요. 이렇게 딱 보면. 그런데 이 약사는 정상적으로 약국으로 운영해요. 손님 오면 손님들하고 정상적인 대화를 다 하고 약도 정상적으로 다 돈 받고 이렇게 내어주고 일상생활을 하죠. 하는데 어딘가 모르게 자기는 다른 사람에 비해서 불편해. 괜히 별것도 아닌 일에 마음이 우울해. 기분이 안 좋아. 조그만 일에도 짜증이 자주 나고. 자기는 그 이유를 몰라요. 자기가 뭐 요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런다라고만 이제 현대인들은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전에 같았으면 제가 한마디 해드렸을 건데 지금 아무 말도 안 씁니다. 그냥 보면 그냥 아, 시다리고 있구나. 나 혼자만 하고 말아버리죠. 왜냐, 그런 이야기를 해줘봤자 아무짝에도 쓸모없어요. 그 사람이 받아들이지 않는 이상. 특히 학력이 높은 사람, 약사는 얼마나 학력이 높아요. 공부 많이 한 사람들. 지식이 많은 사람일수록 이러한 세계에 대해서, 기운들의 세상에 대해서, 영가들의 세상에 대해서 미신 취급하거든요. 자기들의 틀에 박힌 고정관념, 그걸 못 버려요. 그래서 명상을 해도 나는 효과가 없더라 하신 분들, 아, 예, 다른 사람은 명상을 하면 효과가 있는데 편안해지고 스트레스가 사라지고 생각이 줄어들고 마음도 편안해진다는데 왜 나는 그런 효과가 하나도 없을까 하시는 분들, 그 영가 장애가 다른 데로 있는 거예요. 제가 대표적인 영가 장애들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가위눌림, 가위눌림을 자주 겪는 분들, 지금 영가들이 여러분들 몸속이나 밖에서 들어오고 나가고 하면서 여러분들을 현재 괴롭히고 있는 거예요. 이게 가위눌림.
대표적인 게 이제 이게 <laughs> 가위눌림이, 가위눌림 영가장애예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한 거, 우리가 몽유병이라는 거. 우리는 병이다 그래. 그걸 병이라고. 여러분, 병하고 영가장애는 구분해야 됩니다. 병마들에 의한 병과 영가들에 의한 영가장애는 다른 거예요. 몽유병, 자다가 갑자기 일어나서 움직이죠. 그걸 기억 못 하잖아요. 이거 영가장애예요, 여러분. 영가들이 들어와가지고 밤에 사람을 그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그 밖에도 이제 많이 있겠죠. 가슴이 어디 한쪽이 갑자기 막 심한 통증이 온다든지, 갑자기 숨이 안 쉬어진다든지 뭐 하는 것들. 우리 가면은 이제 공황장애라고 그러죠. 병원에 가면 뭐 공황장애 증상으로 판단을 하죠. 다 병으로 취급하죠. 영가장애인 경우에도 이런 경우가 많아요. 나는 이제 자꾸 뭐 조금만 힘들어도 나는 뭐 죽어버리고 싶다, 뭐 자살 충동을 느낀다 한다든지, 영가가 들어와서 그런 짓 하는 경우가 태반이죠. 모르죠. 우리는 그걸 우울증이라고 그러죠. 갑자기 이제 뭐 잘 체하신 분들, 뭘 조금만 먹어도 잘 체해, 뭐 그런 사람들, 그 다음에 막 가슴이 자주 답답하신 분들, 감정의 기복이 유난히 심하신 분들, 금방 막 기분이 좋았다 또 조금만 막 기분 나빠하고 성질 내고 막 화내고 하신 분들, 이거 다 영가들 장난이에요. 영가들 장난. 약간의 우울증들. 이제 심하면 이제 요즘 정신병에서 말하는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있죠. 마음 공부를 해도 다른 분들은 마음 공부를 해서 많은 효과를 봐. 많은 변화도 일어나고. 근데 나는 마음 공부를 해도 안 돼. 공부를 뭐 1년을 하고 10년을 했는데도 뭐 변화가 안 일어나. 나는 마음이 항상 부정적인 그런 게 강해요. 뭘 봐도 항상 부정적인 게 먼저야. 안 될 거 먼저 생각하고, 뭐 사고 날 거 먼저 생각하고, 실패할 거 먼저 생각이 돼. 안 하고 싶은데 그렇게 돼. 막 생각이 부정적인 것들이 생각이 먼저 일어나. 막 뭐 조금만 심하면 마음에서 막 부정적인 마음이 막 일어나게 갖고 마음이 불편해. 또 더 심하면 마음이 막 이렇게 심장이 막 두근두근해. 이런 분들, 교회를 나가거나 절에 나가서 설법을 듣고 설교를 들은데 내 안에서 뭐 목사님이 무슨 설교를 하고 스님이 무슨 설법을 하시면 내 마음에서 그러지. 다른 음성이 들려와. 그건 아닌데, 꼭 내가 나는 가만히 있는데 내 안에서 말도 안 돼. 저런 게 어디 있어. 막 이런 소리, 부정적인. 거기에 설교나 설법에 저항하는. 아니야. 저 엉터리야. 막 이런 거. 지랄하고 있네. 심하게 말하면 안에서 막 이래요. 그럼 뭐예요? 내 안에? 영가가 그런다니까, 영가가. 제가 여러분들한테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극심한 영가 장애만 보고 영가 장애라고 하지 마시고, 내 안에 이렇게 부정적인 것들이 강력하게 일어나는 것들, 요소들, 80%에서 90%는 다 영가들입니다. 이 영가들 잡아 빼버리면요, 그 부정적인 생각 요소도 안 일어나요. 실제로 안 일어납니다. 마음이 막 우울하고요, 막 슬프고 괜히 막 슬프잖아요. 자주 슬픔의 영가들이 있어요. 한이 많은 영가들. 그 영가들 들어와 있으면 자기도 모르게 슬프고 세상이 막 한스럽습니다. 그거 제거해버리면 그거 사라져버려요. 사람이 명랑한 사람으로 바뀌어버립니다. 이런 분들은 명상해도 안 돼요, 여러분. 영가를 제거하지 않은 상태에서 백날 천날 죽을 때까지 명상해봤자 소용없다니까요. 마음 공부해봤자 소용없어. 마음 공부를 해가지고 효과를 보신 분들은 적어도 이 영가들의 방해가 좀 심하지 않는 분들, 그런 분들은 마음 공부를 해서 효과를 볼 수 있죠. 당연히 마음 공부라면 좋은 거니까. 또 한 단계 더 나가서 호흡 수련도 마찬가지예요. 호흡 수련도 영가 장애가 좀 있는 분들은 호흡 수련 해도 안 돼요. 영가들이 다 잡고 뭐 다 방해하고 다 혈 막고 있는데 호흡 백날 하면 그게 뚫립니까? 물론 호흡으로 해서 어느 정도 뚫을 수는 있죠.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영가들에 의해서 약간 영향을 받고 있고 내 안에 그 영가 장애가 어느 정도 있는 분들은 호흡 수련을 해도 소지천 못 이루십니다. 아니요, 죽을 때까지 해도 못 이뤄요. 안 되는 거예요, 안 돼. 그래서 수련자, 특히 수련하시는 분들은 나한테 영가 장애가 있는 것 같다. 아직 나한테는 영가 장애라고 판단할 만한 특별한 증상이 안 나타남에도 불구하고 나는 어떤 수련을 하는데 전혀 효과가 없다. 효험이 안 나타난다. 한 개의 어떤 수련을 했는데 내가 3년에서 5년 정도 했는데 그 수련에서 내가 어떤 그 효용, 증험, 어떤 이런 것들이 안 나타나잖아요. 그러면 자기 자신 안에 정말 강력한 영가가 숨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예요.
강한 영가들, 수준이 높은 영가들은 전혀 티를 안 냅니다. 안 나타나요. 증상도 안 보여요. 그러다가 이 사람이 제가 말하는 기도생활, 수행생활, 수련생활, 명상, 마음공부, 호흡수련, 천음수련, 만트라 수련 막 이런 걸 하잖아요. 그럼 그 사람이 변화가 되잖아요. 변화를 하면서 빛이 막 점점 강렬해지거든요. 빛이 강해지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숨어있던 영가가 이제 힘들어져요. 고통스러워져. 견디기가. 그러면 이제 이때 그 영가가 딱 드러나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이런 분은 수련을 잘 해오다가, 수행을 잘 해오시다가 이제 마장을 만났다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마장을. 예, 숨어있던 마가 드디어 정체를 드러내는 것이에요. 왜? 견디기가 힘드니까. 사람의 빛이 점점 강렬해지니까 자기가 그 빛을 견디기가 힘들어요. 과거에는 사람이 빛이 약했잖아요. 근데 그따위, 그 정도의 빛, 그따위 빛들은 조금 더 두렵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수련을 통해서 빛이 막 점점점 강렬해지고 파동이 막 점점점 강렬해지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견딜 수가 없으니까 자기의 정체를 드러내지 않을 수가 없죠. 안에서 막 힘들어 고통스러우니까 드러나는 거죠. 육신에까지, 몸에까지 그 현상과 증상들이. 그러니까 내가 명상 수련을 3년을 했는고, 내가 마음 공부를 뭐 5년을 하고, 내가 호흡 수련을 뭐 5년을 했는데 나한테는 아무런 증험이 안 나타난다, 효험이 안 나타난다. 이것은 심각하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라니까요. 뭐 무턱대고 막 혼자 할 일이 아니에요. 이런 수행이나 수련은. 가장 지혜로운 방법은 먼저 그러한 길을 가셔서 성공하신 그 선생으로부터 안내를 받는 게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수련을 완성할 수 있는 거죠. 그것을 미련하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나 혼자 내가 해야지, 무소의 뿔처럼 가라겠다 해서 나 혼자 간다 하시는 분들이 막 있어. 가끔 가다가 이제 제가 여가 있다 보니까 여러 분들이 막 찾아오시는데, 그런 분들도 막 저를 찾아오셔. 제가 이렇게 보면 그러신 분들이 몇 분 있어요. 그런 경우는 대부분 허주라고 부르는 영가들, 종교의 영가들, 종교의 신이라고 부르는 종교의 영가들, 그 다음에 허공신들, 허공신에서 인간을 속이는 허공신들, 이런 존재들이 들어와 가지고 수련자들을 이끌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죽을 때까지 그냥 산속에서 혼자 하는 거예요. 그냥 자기 혼자, <laughs> 자기만 좋은 거야, 자기만. 중생 구제는 개뿔, 타인은 죽거나 말거나, 영가장애로 고통받고 울부짖어도 뭐 해줄 수가 있어야지. 자기 혼자 산속에서 독야청청 하는 거죠. 수련자들은요, 여러분, 적어도 수련을 해서 득도를 하시게 되면은 그 도를 가지고 세상을 이롭게 해야 되는 겁니다. 세상에 수많은 영혼들이 고통받고 있어요. 무수한 영혼들이. 자기가 어떠한 도를 득도를 하셨던 간에 자기가 득도한 그 도의 법력을 가지고, 도력을 가지고 세상의 영혼들을 이롭게 하는 그런 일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늘에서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법력과 도력을 내려주고 증득을 하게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지, 산속에 혼자 묻혀가지고 독야청청하고 살이 썩어 문드러 죽을 때까지 산속에서 혼자만 있으라고 그렇게 법력 내려주고 도력 내려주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어쨌든 내가 명상을 하고 호흡 수련을 하고 마음 공부를 하고 만트라 수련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5년, 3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어떤 분은 막 10년, 15년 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나는 거기에 대한 어떠한 증득이 없어. 증득이, 효용, 효과가 없어. 그 뭐라고요? 영가, 내 안에 영가가 있는 거예요. 숨어있는 영가가. 그리고 또 영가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해도 소용없다니까. 그거 영가 장애를 해결하지 않고 그런 걸 한다고 하면은 도를 득과할 수가 없어요. 영가가 끊임없이 방해하면서 안에서 그거 도력이나 법력을 다 야금야금 먹어본 뒤 사람이 어떻게 그걸 하겠어요. 또 어떤 영가들은 그 자체를 못하게 방해하고. 그래서 영가부터 해결을 하셔야 돼요. 영가부터. 근데 그러한 영가를 해결하는데 가장 탁월한 수련은 만트라예요, 여러분. 호흡 수련을 하시는 분들이 뭐 영가 제거를 하고 뭐 퇴마를 하고 막 하신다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건 제가 봤을 때는 오바다. 너무 오바예요. 너무 오바. 그냥 먹고 사시려고 하시는 거니까 그러려니 제가 이해를 합니다만은 그건 오바입니다. 한참 오바예요.
영가부터 처리를 하셔야 내가 수행을 하고 기도를 하고 수련을 하고 천음 수련을 하고 만트라를 해도 거기에 대한 효과가 나오는 거예요. 오늘도 멀리서 영가 장애가 좀 있으신 분이 영가를 처리를 하면서 수련을 하시고 싶다 해서 지금 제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만나기로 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어쨌든 요즘에 이제 저를 찾아오시는 분 중에서 영가 장애가 있어서 수련을 해도 좀처럼 수련에 어떤 효과를 보지 못하시는 분들이 좀 오시고요. 또 영가를 오랫동안 영가들이 해서 고통받아 여기저기 다녀도 해결을 못 하시다가, 제가 이제 직접적인 이제 테마는 대놓고 치유는 안 해줍니다만은 그래도 나름대로 오시면 어느 정도 영가들을 어느 정도는 제거를 해드리고 어느 정도 힘을 좀 죽이고 또 본인 스스로 천음을 득해서 천음을 발공해서 법력이 상승시켜서 이제 같이 이제 그 영가 장애 치료를 하는 방식으로 지금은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의외로 영가들에 의해서 힘들어하신 분들이 오셔요. 하여튼 이렇게 오시면 이러한 방식으로 해드리고 있어요. 숫자가 좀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요즘 자주 제가 쉬는 시간들이 자주 필요해서 방송을 자주는 못하고 있어요. 그런 점은 여러분들이 양해해 주셨으면, 이해해 주셨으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어젠가 그젠가 새벽에 혼자 이렇게 명상을 하고 있는데 드디어 이제 하늘로부터 내가 받았던 지식들을 어느 정도 사용하도록 이렇게 허락을 해 주셨어요. 허락을 해 주셔서 다음에 어떤 유튜브들을 하게 되면 약간 여러분들이 받아들이기가 굉장히 어려운, 또 약간 심오한 막 그러한 내용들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해가 안 되시더라도 자꾸 반복해서 몇 번 듣다 보면 이해하실 수도 있어요. 아마 다음부터는 조금 약간 심오한 그러한 내용들이 나가지 않을까 싶어요. 감사합니다. 천음태공이었습니다.